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수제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번호가 47번까지 있어요. 그래서 종류도 다양하고 예쁜 화분들 많이 준비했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만 다가 아니고 뒤에까지 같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보시면서 예쁜 아이 데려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죠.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은요, 그린토마토입니다. 자, 1번은 금액이 42,000원인데요. 그린토마토가 사이즈가 큰 그린토마토입니다. 지금 옆에 2번에도 그린토마토가 나오는데 두 개를 살짝 비교를 해보자면 사이즈 다 비교가 되시죠? 자, 먼저 1번 42,000원입니다. 요 라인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이게 가격대 꽤 나가는 아이잖아요. 지름이 12고, 그 다음에 아래쪽을 재면은 거의 14.5cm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 높이는 11.5cm. 1번 그린토마토 42,000원입니다. 2번 그린토마토 요 아이는 32,000원에 갈게요. 자, 그린토마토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 얘네를 딱 심어 놓으면 참 예쁘잖아요. 자, 요거 사각. 얘는 사이즈가 10cm 나오죠. 그리고 높이도 10cm. 2번 그린토마토는 32,000원입니다. 3번은 자, 오센분입니다. <laughs> 오센분 2종이고요. 금액은 22,000원입니다. 자, 사이즈가요. 요 왼쪽 아이는 사이즈가 제법 많이 커요. 자, 오센분 요거랑 이 아이랑. 자, 사이즈를 재보면 이게 요 큰 아이가 11.5cm고 요 옆에 아이가 9cm 나옵니다. 높이는 작은 게 8.5, 큰 아이가 10cm. 자, 3번 오센분은 22,000원입니다. 자, 4번요. 자, 희나리분입니다. 30,000원 가고요. 이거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큽니다. 자, 그림이 이렇게 이 캔디죠. 캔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사이즈를 보시면 이게 사이즈 큰 아이거든요. 13cm 살짝 넘어가고 높이가 거의 11cm 보시면 되겠네요. 4번 희나리는 30,000원입니다. 5번, 자, 요것도 희나리 분이고요. 35,000원입니다. 요것도 4번이랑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시면 요 5번이 훨씬 크죠? 사이즈 비교해보세요. 얘는 30,000원이고 얘는 35,000원입니다. 이게 가격이 할인이 엄청 많이 된 거예요. 요거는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15cm잖아요. 그리고 높이 11.5cm. 자, 5번. 자, 요것도 캔디죠. 35,000원입니다. 6번, 자, 흑애분이고요. 15,000원입니다. 요것도 캔디예요. 그래서 <laughs> 일부러 4번, 5번, 6번 캔디 시리즈를 이렇게 놔봤는데, 자, 요거 사이즈 종이커버 비교를 해주시고, 자, 요거 너무 깜찍하고 예쁘죠? 이 아이는 15,000원에 갈게요.
7번, 8번. 자, 요거 덮밥분 신상입니다. 요거 오늘은 할인을 확 했어요. 자, 얘는 신상인데 원래 52,000원에 나온 신상분인데 오늘은 마지막 물량이라서 할인을 많이 했습니다. 45,000원에 갈게요. 당연히 신상이니까 새 거겠죠. 자, 요거 사이즈가요, 거의 12, 11.5에서 12, 그 다음에 높이가 12. 자, 요 그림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런 아이 덮밥분 7번이고 8번 거의 그림이 같습니다. 자, 요렇게 45,000원 할인해서 갈게요. 9번이랑 10번 같이 보겠습니다. 흑토분 요거 영뜰분이죠. 영뜰분인데요. 영뜰공방 22,000원에 갑니다. 요것도 높이감이 살짝 있고, 이것도 식재를 해놓으니까 목대 있는 애들 심으니까 예쁘더라고요. 높이가 얼마 나오냐면 12.5에 외경으로 9.5cm 나옵니다. 자, 9번하고 10번이랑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옆모습도 예쁜 영뜰분 9번, 10번 각 22,000원입니다. 11번, 자, 요거 수제분 2종입니다. 자, 요거는 15,000원에 가고 요렇게 약간 접히듯이 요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예쁘죠? 자, 사이즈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종이컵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사이즈도 좋고, 자, 11번 15,000원입니다. 12번입니다. 자, 요거는요 2종입니다. 오른쪽 아이가 자기향분이에요. 자기향분. 그리고 요거 사이즈 조금 더 큰 애가 희야공방입니다. 희야분 두 개 해서 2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볼게요. 이거 큰 거는 10.5cm 나오고, 그 다음에 자기향은 8.5cm 나옵니다. 높이가요, 자기향이 9cm, 왼쪽 게 11cm 나옵니다. 12번 2종 25,000원입니다. 자, 13번, 14번 같이 보겠습니다. 애플트리분이죠. 자, 요거 35,000원이야, 가. 사이즈 옆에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자, 여기 이게 네임돌이라 그러죠? 자, 요 애플트리 네임돌까지 같이 각자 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위에 모양이 너무 예뻐요. 자, 한번 떼서 보면 요 모양입니다. 너무 예쁘잖아요? 자, 이게 13번. 이게 나비 색깔이 다르죠? 13번. 그리고 요게 14번입니다. 자, 요거 하시는 분은 세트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요, 딱 떼서 보면 너무 예쁘죠? 13, 14 애플트리 35,000원입니다. 15번 본본분입니다. 21,000원입니다. 이것도 사이즈가요, 좋아요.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차이가 나죠? 자, 본본분도 이게 뒤에까지도 그림이 여기 뒤에 본본돼 있잖아요. 옆에 실물 보면 가볍게도 가볍고 그림이 되게 은은하게 생긴, 자, 15번 21,000원입니다. 16, 17 같이 보겠습니다. 세트로 하려다가 <laughs> 따로 했는데 먼저 16번, 자, 핑크 코사지 12,000원이고요. 자, 보라색, 연보라색 코사지 요거 12,000원입니다. 자, 사이즈가요, 양이분 요 사이즈 좋죠? 16번, 17번 사이즈 똑같습니다. 요거 각 12,000원에 갈게요.
18번, 19번 양이분. 자, 요거는 롱분입니다. 25,000원입니다. 자, 롱분도 귀하죠. 양이분. 이거 높이부터 재보면 12.5cm고 이렇게 지름이 10cm가 살짝 넘어가거든요. 위에 모양도 이렇게 프릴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잡힌 양이분. 18번. 자, 꽃 색깔이 다르죠. 하늘색이고 19번은 오렌지색입니다. 자, 18, 19 양이분 25,000원입니다. 20번. 자, 흑사랑분 2종입니다. 사이즈 봐주세요. 옆에 종이컵 있어요. 자, 요거 흑사랑분 요거. 자, 요 아이 하나 있고. 자, 그 다음에 자, 노란꽃. 자, 요 흑사랑분 요렇게 두 개 갑니다. 위에서 사이즈. 얘는 사이즈 제법 큰데 이 아이 사이즈가 11cm 나오네요. 20번 흑사랑 2종입니다. 21번 본본분 나왔고요. 48,000원입니다. 요 우리 본본분도 한 번씩 나오는데, 자, 요건 둥근 분이에요. 둥근 분이고 바탕이 화이트 깨끗하게 해서 이 스와로브스키가 반짝반짝반짝 <laughs> 빛이 납니다. 자, 사이즈 보이시죠? 48,000원입니다. 이거는 외경으로 쟀을 때 11cm, 그리고 높이가 11cm. 자, 옆모습 요렇게 되고요. 21번이에요. 22번. 자, 요것도 본본분 48,000원입니다. 같은 라인인데, 자, 요건 또 예쁜 양이가 이렇게 예쁘게 반겨주는 그림입니다. 사이즈는 21번이랑 동일해요. 지름이 11 외경으로. 아까 높이가 얼마였죠? 높이도 거의 11 보시면 되겠네요. 요것도 48,000원이고 같이 보신다면 요렇게 됩니다. 23번. 자, 소쿠리분입니다. 요거는 32,000원이에요. 모양을 봐주시고요. 자, 사이즈도 제법 크죠? 자, 요거는 23번. 자, 요거 위에서 또 사이즈를 재보면 이게 외경으로 12cm 나오는 사이즈, 높이는 10.5에서 11 정도 되네요. 23번입니다. 24번. 자, 요것도 소쿠리 사각분이고 32,000원입니다. 자, 이 소쿠리도 참 색감이 예쁘고 옆에 손잡이까지 있으면서 이렇게 예뻐요. 자, 이거는 32,000원. 자, 사이즈 외경으로 11.5cm, 높이 12cm 되네요. 24번입니다. 25번요. 자, 요거는 소쿠리분 2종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잘못돼 있어가지고 가격표를 접었습니다. 자, 얘는요, 2종에 27,000원입니다. 얘는 이거 보시면 사이즈가 요 소쿠리 참 귀엽잖아요. 자, 이제 보시고 얘가 검은색이 아니고 약간 무슨 색을 해야 되지? 그린, 어두운 그린 색상, 그거 하나랑 깨끗한 화이트톤 소쿠리 하나랑, 자, 요렇게 두 개 25번입니다. 26번, 27번. 자, 요거는 저희 매니아님 아이인데 일단 금액이 29,000원입니다. 이게 가격이 엄청 비싼 화분이라 하셨는데 저도 이 화분 뒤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몇 년인도 모르고 저도 이걸 몰라가지고 무슨 분이다라고 이름을 적지를 못했어요. 자, 일단 사이즈가 일단 끝내주고 이게 풍경분인데 자, 이렇게 너무 멋지게 그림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자, 먼저 요 그림 겨울 풍경이죠. 26번. 자, 사이즈를 보시면요. 11.5cm고 높이가 10.5cm예요. 이게 26번이고 그 다음에 요게 27번입니다. 화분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요. 자, 이 풍경분. 자, 26번, 27번 각 29,000원입니다. 28번. 자, 요거는 꽃들분입니다. 꽃들분 13,000원입니다. 자, 얘 사이즈를 보시면요. 9cm예요. 높이감이 살짝 있네요. 높이가 11.5cm. 자, 꽃들분 28번입니다. 자, 그리고 29번, 30번 같이 보겠습니다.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거 하모분이죠. 하모랑분. 자, 요거 38,000원입니다. 각. 자, 요 화분도 너무 색감이 파스텔 톤으로 해서 은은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얘는 또 사이즈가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자, 이 화분도 가격대 꽤 있는 거 아시죠? 자, 요거 연보라색. 자, 사이즈 봐주세요. 연보라색이 29,000원, 아, 29번, 29번. <laughs> 자, 지름이 11.5cm고 높이가 12 나오거든요. 자, 연보라가 29번. 그 다음에 요거 연한 노란색, 레몬 컬러죠? 요게 30번입니다. 금액 각 38,000원입니다. 31번, 32번도 같이 볼게요. 자, 요게 레드타임 분입니다. 먼저 31번 사이즈 조금 더 커요. 얘는 20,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산뜻하니 모양 자체가 참 예뻐요. 또 사이즈가 있어서 요거는 배수구가 두 개나 뚫려 있죠. 자, 요런 거 31번이고 그 다음에 자, 요거 32번입니다. 모양이 참 예쁘죠. 자, 사이즈가 이렇게 제법 큽니다. 31번과 32번입니다. 33번은 이프가 미니분이고 68,000원입니다. 요 화분이 가격대가 엄청 낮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자, 오늘 요거 사이즈도 큽니다. 이거는 명품 화분이죠. 이게 사이즈가 11cm 나오고 높이가 10cm 나오거든요. 자, 명품 이프가 미니 33번입니다. 34번, 자, 수피아 분인데요. 수피아 완전 사이즈 제일 큰 화분이에요. 대형분입니다. 13만원이고요. 이렇게 투톤으로 나온 화분이고, 자, 사이즈가 이게 지름이 이 자가 모자라죠. 15에다가, 자, 지름이 20cm. 자, 지름이 20대입니다. 그리고 높이가요 14cm 돼요. 자, 34번 수피아분 13만원입니다. 사이즈 완전 큰 거예요.
35번, 자, 요거는 자야분 2종입니다. 사각. 이 자야분도 꽃무늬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해서 심플하게 나온 화분도 있거든요. 자, 이것도 식재 놓으면 깔끔한 예쁘죠. 높이가 12 정도 되고요. 자, 외경으로 7.5cm. 35번 자야 2종입니다. 36번, 자, 요거는 수제분 3종입니다. 3종에 24,000원이에요. 오른쪽 게 마리분이죠. 자, 마리분하고 이렇게 수제분 2종 2개. 깜찍하고, 자, 사이즈 봐주세요. 위에서도 사이즈. 36번은 3종 갑니다. 37번, 자, 요거는 애플트리 벌집분 3종 갑니다. 3종이에요. 자, 요거는 50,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중간 아이가 중간이래. <laughs> 중간 아이가 조금 더 작은 사이즈고, 자, 모양이 참 예쁘고 내면 전부 다 벌집무늬죠. 요렇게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37번 애플트리 3종입니다. 38번은 민공방입니다. 자, 이 민공방은 먼저 봐주실 게 사이즈예요. 자, 우리 보통 한 요 정도 되는 사이즈 9cm 라인들 많이 보셨을 텐데 요거는 사이즈 이렇게 왕큰. 자, 보시면 외경으로 14cm 나오는 거, 그리고 높이도 14. 자, 그래서 3개 준비했거든요. 38번. 자, 금액은 26,000원입니다. 가격 완전 착한 거예요. 이게 그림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38번입니다. 그리고 39번이에요. 그리고 40번입니다. 민공방분. 41번은 유유분이고요. 18,000원입니다. 요 라인도, 요 유유분도 식재 놓으면 굉장히 좀 예쁘잖아요. 자, 높이부터 보시면 12 나오네요. 그리고 외경으로 13.5cm 사이즈 크죠? 41번 18,000원입니다. 42번, 자, 요거 2종 갑니다. 요거는 수제분 2종이고, 제가 수제로 적었는데 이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래서 근데 이게 쟁이분이네요. 자, 쟁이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꿈공방이죠. 자, 이렇게 두 개 갑니다. 두 개 25,000원이고요. 자, 사이즈도 아까 종이컵이 여기 있네요. 자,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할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42번 2종입니다. 43번, 자, 수다쟁이분 2종입니다. 지난번 요거 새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요거 사신 분이 더 찾으시더라고요. 오늘 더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2종. 이거는 2종에 38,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이게 웬만한 아이는 다 심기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10cm 나와요. 높이 8.5에서 9cm. 자, 핑크랑 하늘색이랑 43번 38,000원입니다. 44번, 자, 수제분 2종입니다. 요거 20,000원입니다. 자, 장미 코사지가 너무 예쁘고, 저 위에서도 사이즈가 요도 좋아요. 옆에 종이컵 있죠? 아이고, 이게 외경으로 재면 거의 10cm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다리팔도 이렇게 쓰면서 두 개 세트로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44번입니다. 45번, 자, 빨강머리 N입니다. 요거 20,000원 갈게요. 사이즈가 큽니다. 이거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11.5 거의 12 이렇게 되는 사이즈거든요. 높이는 10.5cm. 자, 45번. 자, 사이즈 큰 요 빨강머리 N분. 빨강머리도 지금 3개 준비됐어요. 45번이고요. 46번. 자, 요거 또 금액은 2만원입니다. 가격은 45번이랑 동일하고요. 자, 이것도 캐릭터분 좋아하신 빨강머리 N, 뭐 캔디, 요런 아이들 인기 있잖아요. 46번이고요. 47번. 자, 요것도 빨강머리 N이 나왔죠. 자, 요거는 덮밥분입니다. 덮밥분 신상인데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 아이예요. 65,000원에 나왔던, 7만원이었나? 사이즈를 보시면요. 아래쪽엔 둥근 모양인데 올라가면서 이렇게 사각으로 나온 화분이거든요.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10.5cm고, 와, 높이가 지금 15 넘어가 17cm 됩니다. 이거는 오늘, 요거 또 말씀드릴게요. 뒤에. 자, 구우면서 발생한 기포 요거 있어요. 새 겁니다. 새 거. 자, 그래서 요거는 할인을 많이 해서 54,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덮파 신상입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또 분재로 아니죠. <laughs> 화분, 공방분들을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나요? 꼭 좀 해주시고요. 요 아이들 화분 상태들이 다 좋고 새 거들도 있고 할인도 많이 했으니까 마음에 드시나요? 품어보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